없어.
자, 직선이라고 하는 것은 곧게 뻗은 선인데 우리가 직선을 어떻게 그려라 라고 정보를 줄 거면 방향이라는 놈을 줘야 되고 위치란 놈을 줘야 돼. 그래야지 우리가 직선을 정확하게 그릴 거 아니야. 자, 니네 마찬가지야. 니네 직선을 보통 뭘로 그리지? 자로 그리죠, 자. 자로 그릴 때 어떻게 그려요? 니네 포, 포스터 그리기 하면 이렇게 있을 때 위에다 글씨 쓰는 거 할 때 제일 뭐부터, 뭐부터 해? 나 옛날에 그랬던 것 같은데? 글씨 들어갈 요 칸을 만들잖아. 그래서 여기서부터 오 센티미터 자로 딱 재죠. 그죠? 그 다음 여기서도 오 센티미터 자로 재, 재죠. 그 다음에 자를 여기다 딱 갖다 대고 선을 찍 긋잖아. 그 전에 뭐부터 해? 샤프를 여기다 콕 찍은 다음에 밑에다 자를 싹 갖다 끼죠. 그 다음에 얘를 자를 적당히 잘 돌려가지고 나머지 한쪽 끝점이 여기 오게끔 딱 확인한 다음에 찌 긋는다고. 그럼 위치가 뭐야? 요점인 거야. 우리가 직선을 그으려면 어디서부터 그어야 되는가라는 그 위치를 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방향이 뭐예요? 어느 방향으로 뻗어날 거냐? 일자로 뻗을 거냐? 이렇게 뻗을 거냐? 이렇게 뻗을 거냐? 어떤 약간 변태 같은 친구가 있는데 그 변태 같은 친구는 나는 글씨를 점점 가면서 크게 쓸 거야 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 오 센티미터로 하고 여기는 십 센티미터로 했어. 이렇게 써가지고 교, 원, 이, 바, 보, 뭐 이렇게 쓴 거예요. 뭐 이렇게 쓸 수도 있잖아, 그죠? 그럼 여기서 십 센티미터 뻗어나가는 요 방향으로 우리가 선을 긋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 이런 식이라고. 그래서 직선을 제대로 그리려면 방향과 위치를 줘야 되는데 너무 장난식으로 했다. <laughs> 지울게요. 그 방향하고 위치를 이제 무엇으로 줄 거냐면 위치는 간단해. 위치는 뭘로 주겠어? 당연히 점의 좌표로 주겠죠. 그죠? 점의 좌표로 줄 거예요. 몇 컴마 몇. 그러니까 몇 컴마 몇이라는 점으로부터 그 다음 방향은 어- 뭘로 주느냐? 방향은 기울기로 줄 거예요. 오케이? 기울기로 줄 거야. 근데 중학교 때랑은 달라. 중학교 때는 어떻게 했냐면 기울기 일짜리는 사십오 도야, 기울기 이짜리는 얘보다 좀 더 가파라 이렇게 갔지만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고 기울기의 정의를 내려요. 정의. 정의. 기울기의 정의는 X 변화량 분의 이 정의가 원래 먼저 출발하는 거야. Y 변화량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뭐 이런 게 있어요. 땅이야, 이게 땅. 옆에서 봤을 때 땅이야. 어떤 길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바로 옆에 난 길이 이렇게 있어요. 오르막길 올라가는 거야. 그럼 요놈하고 요놈하고 경사가 누가 더 가팔라? 얘가 더 가파르잖아. 그 가파른 정도를 숫자 값으로 누군가 표현을 해보고 싶었었지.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선을 어떤 한 지점을 잡고 일자로 쭉 그어서 요 길이랑, 그러니까 요 길이가 단위 길이가 되는 거예요. 요 길이가. 요 길이가 단위 길이가 돼. 이걸 단위 길이로 생각을 해서 이 단위 길이에 비하여, 어머, 아, 짱나네. 많이 칠하면 꼭 이렇게 되더라. 이 단위 길이에 비하여, 이 단위 길이에 비하여 위로 올라가는 게 얼마만큼 올라가는지, 많이 올라가느냐, 더 많이 올라가느냐, 뭐 조금 올라가느냐, 뭐 이런 것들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의 비의 값으로 표현해보기로 약속을 한 거야. 그랬을 때 기울기가 크다라는 것은, 즉 경사가 가파르다라는 것은 기울기 값이 크게 나오게끔 돼 있어. 요 길이분의 요 길이니까. 요 길이가 실제 길이 한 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요 길이는 일이고요. 요 길이는 한 삼이라고 해봐. 그럼 봐. 여기 있는 요 완만한 요 놈은 이분의 일이 돼버려. 여기 큰 놈 뭐예요? 이분의 삼이 돼버리잖아. 그죠? 더 크죠? 그래서 경사가 가파른 것은 요 값이 더 크게 나오게끔 정해, 정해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방향을 기울기로 얘기하는데 이 기울기는 정의를 내린 거야. X 변화량분의 Y 변화량으로. 알았어? 이해돼? 그러면 요 놈으로 정의를 내렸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해보려고 하는 게 뭐냐면 기울기가 삼이고 기울기가 삼이래. 그러니까 정보를 주는 거야. 얘를 볼 거예요, 이제. 자, 기울기가 삼이고요. 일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이래요. 그럼 기울기가 삼이라는 것은 x가 일 증가할 때 y는 삼 증가한다는 뜻이에요. 또는 x가 이 증가할 때 y가 육 증가한다라고 보셔도 돼요. 또는 좀 더 가면 일 점 오 증가할 때 사 점 오 증가한다라고 봐도 되는 거야. 어쨌든 기울기 삼짜리니까 우리가 직선을 이렇게 그릴 거라고. 직선을 이렇게 그릴 거야. 자, 일단 일 콤마 이를 지났는데 얘가 일이야. 그럼 이는 어디야? 여기야. 얘를 지나고 기울기 삼짜리래요. 그럼 x가 일 증가할 때 y는 삼 증가하잖아. 맞아? 그럼 내가 직선을 이렇게 뻗어야 되겠네?
됐어요? 그럼 나 직선은 그렸다 이거야. 직선 그린 건 뭐 어쩌래? 직선은 그냥 여기 생긴 대로 나와 있는 대로 그냥 그리면 끝나는 거야, 도형은. 알겠어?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방정식이지. 이걸 식으로 표현하는 게 중요한 거지. 얘를 식으로 어떻게 표현할까? 아까 했던 자취의 방정식을 그대로 써요. 뭐냐면 여기는 이 직선을 이루고 있는 점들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를 잡아. 얘를 잡아도 돼. 아, 얘를 잡아도 되고 얘를 잡아도 되고 상관없어. 아무거나 한 점을 x, y라고 잡아요. 그러니까 얘가 x, y가 돼도 상관이 없어. 알겠어? 누가 됐건 간에 아무 점이나 한 점을 x, y라고 잡고 이 x하고 y가 어떤 관계를 갖고 있는지 관계식만 찾으면 되거든. 어떤 관계일까? 여기 있는 x하고 여기 있는 y는 어떤 성질이 있을까? 여기서 힌트. 작은 삼각형도 요놈하고 요놈의 길이가 있겠고, 중간 삼각형도 요놈하고 요놈의 길이가 있겠고, 큰 삼각형도 요놈하고 요놈의 길이가 있을 거야. 다 직각이라고 했을 때. 그럼 길이들은 다 다르겠지만 요놈분의 요놈의 값은 늘 똑같죠. 얼만데 이게? 탄젠트 값이잖아. 그럼 각도가 다 똑같잖아. 작은 삼, 중간 삼각형도. 요놈하고 요놈의 비율은 똑같다고요. 요놈하고 요놈의 비율은 똑같다고. 그지? 그러면 누구를 하든지 간에 기울기는 어떨까? 요 기울기나 요 기울기나 요 기울기나 다 어떨까요? 같겠죠. 그러니까 x, y를 누구로 잡든지 간에 여기 있는 일, 이로부터 기울기는 다 얼마여야 돼? 삼이라고 알려줬잖아. 그러니까 여기 x, y가 누가 되든지 간에 일, 이 사이와의 기울기는 무조건 삼으로 동일해야 돼요. 알겠어? 우영이 알겠냐? 우영이 어렵냐? 왜 이렇게 멍 때리고 있어? 기울기는 삼으로 동일해야 돼요. 이거 이해돼? 기울기는 삼으로 동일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x, y하고 일, 이 사이의 기울기는 어떻게 나와요? x 뺀 것분에 x 변화량이 일에서 x까지 변했으니까 x 일이잖아. x 변화량이. 맞아? y 변화량은 y에서 이 빼면 돼요. y 마이너스 이는 얼마다? 삼이다. 그럼 관계식 만들어진 거야. 이게 직선의 방정식이야, 얘들아. 얘를 조금만 더 정리하시면 되겠죠. 넘기고 넘기고 이항하면 되겠죠. y 마이너스 이는 삼, x 일이죠. 그죠? 그럼 y는 삼 엑스 마 삼인데 뿌리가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일이네. 여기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니네가 알고 있는 일차 함수 모양이죠. 거기서 자, x의 계수 보세요. 어때요? 기울기죠. 니네가 알고 있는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랑 똑같죠. 그래서 x의 계수가 기울기다라고 되는 거예요. 근데 바라보는 관점이 조금 다른 거야. 우리가 중이 때 봤던 거랑은. 자, 그럼 여기 있는 요 내용을 우리가 이제 식으로 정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식으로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식으로 정리하면 여기 있는 거 다 보긴 할 건데 일단 세 번째 것까지만 봅시다. 위에 거 보지 말고요. 이 번 내용인데 자 봐봐. 식을 만들어 볼게. 기울기가 m이고 패드립 같다. 그 다음에 P, Q를 지나는 직선.
내가
기울기가 m이고요. P, Q를 지나는 직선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P, Q라는 점이 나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주리야? 음. 뭐가?
이거 그냥 패드립했어요.
어, 진짜? 주리야, 그러면 안 돼. 자, 여기 봐. 집중. P, Q에서 기울기 m짜리로 직선을 그을 거 아니야. 그죠?
네.
그럼 어떻게 돼요? 한 점을 x, y라고 잡았을 때 x, y와 p, q 사이의 기울기는 m이다. x 마이너스 p분의 y 마이너스 q가 기울기죠? x 변화량분의 y 변화량, 얘가 얼마다? m. 그럼 양변에 x, p 곱할까요? y 마이너스 q는 mx, p야. 근데 여기서 q만 이항을 할게요. 막 q만 이항을 합시다. Y는 m, x, p 뿔 q라고 쓸 수 있겠죠. 이게 앞으로 니네가 엄청나게 한, 당장 오늘하고 이번 주 수요일까지는 엄청나게 할 공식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기울기가 m이고요. 지나는 점이 p, q가 되는 건데 모양을 잘 봐. x에서 p는 뺀 걸로 썼는데 q는 여기 있는 q를 그대로 더한 걸로 쓰는 거죠. 그죠? 니네 이 차 함수에서 이거 혹시 기억나냐? a, x, p의 제곱 뿔 q라고 했을 때 이게 p, q가 중심, 저기 꼭지점이었잖아. 기억나죠? 똑같은 얘도 x 옆에 바로 썼기 때문에 마피를 쓴 건데 요거를 부호를 바꿔서 p, q를 지난다라고 하셔야 돼요. 근데 q는 부호를 왜 안 바꿔? 원래 y 옆에 쓰면 y 마 q라서 부호가 바뀌어진 걸로 우리가 보겠지만 이항됐기 때문에 바꾼 것을 또 바꿨기 때문에 그대로 읽기 되는 거예요. 알겠어?
네.
그래서 p, q를 지나면서 기울기 m인 직선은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 있는 요식은 나 솔직히 마음에 안 들어. 이거 p하고 q로 바꾸시고요. Y는 m, x, p, 뿔 q라고 쓰세요. 쓰세요, 쓰세요. 꼭 쓰셔야 됩니다.
됐습니까? 됐죠? 자, 다 쓰셨으면 이거 외울 수 있겠어?
예.
잘 봐두셔. 이거 계속 쓸 거야. 알았지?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아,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걸 지워야 되겠다. 잘 안 보이네. 자, 그럼 일 번부터 좀 차례대로 좀 보도록 할게요. 이 번 공식은 방금 제가 설명을 드린 거고요. 일 번 공식은 뭐냐면 기울기 주고요. 위치를, 위치를 그냥 한 점을 주는 게 아니라 y절편으로 주는 거야. y절편이 n이라는 것은 점을 누구로 준 거예요? 영, n으로 준 거예요. 그죠? 그럼 점 영, n과 기울기 m짜리 직선이니까 y는 m, 영, n이래요. 그럼 x 마이너스 영 플러스 n이라고 쓰겠죠. 정리하면 그냥 mx 플러스 n으로 바로 쓰겠죠. 이해되시죠? 맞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요 상수항, 정리를 다 하고 난 다음에 상수항은 우리가 무엇으로 치면 된다? y절편으로 치면 된다 라고 하는 내용이야. 알겠지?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이 번은 제가 설명드린 공식이고요. 그래서 삼 번은, 삼 번은 되게 쉬워. 삼 번은 뭐냐면 얘는 기울기를 안 줘. 그냥 두 점만 주는 거야. 엑스 원, 와이 원과 엑스 투, 와이 투래. 그러니까 좌표평면상에서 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야, 요 점하고 요 점을 줬대. 그럼 요, 요 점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인데 요 점하고 요 점 줬을 때 직선식 구해라 라고 하는 거야. 기울기 안 줬지? 기울기 안 줬는데 직선식을 어떻게 구해? 기울기를 여러분이 구하시면 돼요. 요 점하고 요 점을 연결한 기울기를 여러분이 일단 구하세요. 어떻게 구해요? 요 점하고 요 점에 대해서 x 변화량분의 y 변화량을 직접 쓰시면 돼요. 그럼 그걸 가지고 여러분이 m이라고 하는 기울기를 구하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한 점 갖다가 한 점과 기울기로 직선식을 써버리면 돼요. 문제 바로 풀어볼게. 자, 봐봐. 관련된 문제가 어딨냐면 뒤쪽 조금만 넘어가면 필수예제 이 번 문제입니다. 자, A가 칠, 삼, B가 이, 팔인데 얘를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래요. 그러면 그 내분하는 점 좌표를 여러분이 구하셔야죠. 그래서 앞부분 복, 저기 복습이 좀 쓰이는데 그냥 시간 관계상 요거를 문제에서 구한 걸로 합시다. 사, 육이래요.
사, 마육이래요. 알겠죠? 내분하는 점이 사, 마육이야. 사, 마육과 오, 이를 지나는 직선을 구해달라라고 하는 거예요. 됐어? 그럼 x 변화량 한번 보실래요? x 변화량 x끼리 빼면 돼. 근데 중요한 게 순서를 잘 지켜서 빼야 돼요. 변화량이라고 하는 것은 나중 빼기 처음이잖아. 그러니까 나중에 누군지 처음이 누군지 구별을 해주셔야 되는데 얘를 나중이라고 한다면 얘를 처음이라고 하고요. 얘를 나중이라고 한다면 얘를 처음이라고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x를 오에서 사를 빼잖아. 그럼 y도 이에서 마육을 빼야 돼요. 마육에서 이 빼면 안 돼요. 순서를 지켜서 빼주셔야 돼. 알겠어? 그러면 이에서 마육을 뺐으니까 이 더하기 육이 돼서 얼마예요? 일분의 팔이죠? 그럼 기울기 팔짜리라는 거야. 이해돼? 기울기 팔이고 누굴 지나는 직선이야? 요점하고 요점 지나는 직선이잖아. 그럼 얘를 쓰든 얘를 쓰든 상관이 없어. 얘를 써서 답을 구해도 얘를 써서 답을 구해도 답은 똑같아. 그러니까 얘를 써서 답을 구하면 y는 팔, 엑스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야. 얘가 기울기 팔이고 오, 이 지나는 직선이야. 전개하면 팔 엑스 마이너스 팔, 오 사십이니까 삼십팔이죠? 얘로 해도 마찬가지예요. 봐봐. y는 팔, 엑스 사, 마이너스 육. 봐봐. 전개하면 팔 엑스, 사, 팔, 삼십이 빼기 육이니까 마이너스 삼십팔 똑같이 나오잖아. 누구로 해도 상관이 없어요. 알겠죠? 그래서 이 경우는 두 점이 나와 있으면 두 점 갖다 기울기만 구해주면 돼. 그러면 여태까지 배운 내용이랑 똑같이 써먹을 수가 있어. 알겠어? 직선의 방정식은 요게 다예요. 여러분이 이해하고 암기해야 되는 게 요게 다야. 그나마 뭔가 한 가지 진짜 이건 공식으로 외우고 끝내도 되는 게 딱 하나가 있는데 뭐냐면 다시 돌아가서 사 번 내용이야. 이거는 그냥 알고 있으면 써먹고 모르면 써먹지 마. 알겠냐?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정말 공식이야. 사 번. 이백오십이 쪽에 사 번 내용인데 x절편과 y절편이 주어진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돼 있어. x절편이 a고 y절편이 b잖아요. 그럼 직선을 바로 이렇게 써버리면 돼. x 밑에 x절편 a 달아주시고 y 밑에 y절편 b를 달아준 다음에 다 더한 거에 일이다 라고 그냥 외우는 거야. 원래는 외우는 게 아니긴 한데 그냥 외워. 증명 과정 생략을 할게요. 아, 해줄까 증명? 궁금한 사람. 간단하게 하니까 증명만 해줄게요. 자, 증명을 보시면 x절편이 a라 그랬어. 양수 적당히 a로 잡고요. y절편 b라고 잡았어요. 됐어요? 그럼 요놈하고 요놈이 x절편, y절편이니까 얘 지나는 직선을 우리가 그리면 되는 거잖아. 맞아? 근데 우리가 직선식을 구할 땐 두 가지를 알아야 돼요. 기울기와 위치. 근데 위치는 y절편만큼 좋은 게 없죠. 그럼 기울기만 알면 되죠. 요놈분의 요놈. x가 얼마 증가했어? A 증가할 때 y는 어떻게 됐어요? B 감소했죠. 맞B. 이게 기울기인 거야.
오케이? 됐죠? 그럼 직선식 쓰자. Y는 마이너스 a분의 bx 플러스 b라고 쓰면 되죠? 그럼 이거 양변에 에이에이에이 곱할까? 아니야, 아니야. 에이에이 곱, 왜 곱해? 비비비 나눌까? 비비비 나눠봐. 이게 b 나누면 얘 b분의 y 나오죠? 얘는 b 나누면 마이너스 a분의 x 되죠? 얘는 플러스 일 되죠? 이것만 이항해봐. 그럼 이거 나오지. 알겠어? 그래서 이렇게 공식으로 증명하긴 한 건데 이거 증명까지 필요 없고 그냥 외워. X 밑에 x절편 쓰면 되고 y 밑에 y절편 쓰면 돼. 만약에 y절편이 음수야? 그럼 여기 양수로 써주고 마이너스 달아주면 되는 거야. X절편이 음수야? 그럼 여기 마이너스, 여기 양수 써주고 마이너스 달아주면 돼. 그럼 이게 x절편, y절편 알 때 만들 수 있는 직선 방정식. 이건 바로 공식처럼 써먹어도 돼. 상관없어. 이해돼? 자, 여기까지가 일단 기본적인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좌표축의 평행인 직선의 방정식. 쉬는 시간 주기로 했죠? 네, 알겠습니다. 좀 쉬었다 합시다. 삼 분만 쉴게요.